인제 읍내의 한 버스 정류장입니다. 면 단위 지역으로 가려는 주민들이 버스를 기다립니다. 요금은 거리에 따라 천차만별. 가까운 동네는 왕복 삼사천 원 정도면 되지만 멀리 가면 만 이천 원 넘게 나오기도 합니다.
서화까지 가는 거는 이천오백 원인가 그래요. 근데 중간에 내리는 거는 천사백 원이고 그것도 이제.
인제군이 주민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저렴한 단일 요금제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. 군 경계만 벗어나지 않으면 어딜 가든 성인은 천 원, 학생은 오백 원만 내면 됩니다. 교통카드를 쓰면 백 원씩 더 깎아줍니다. 당초 유월이었던 농어촌 버스 단일 요금제 시행이 앞당겨지면서 당장 다음 달부터는 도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이어 올해 상반기 안에 한 시간 안에 두 번까지는 무료 환승도 가능하게 할 계획입니다.
작년도 근로기준법이 개정되면서 버스 운행 여건이 크게 변동되었고 급기야 폐지되는 노선이 발생했습니다. 이러한 상황이 주민들에게 큰 불편을 초래할 우려가 있어서.
주민들은 일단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.
집이 오져가지고 한참 걸어가가지고 타야 돼. 편하지, 적게 내니까.
문제는 군의 재정 부담입니다. 단일 요금제 시행 첫 해에만 군청이 버스 회사에 줄 손실보전금이 지금보다 이억 원 이상 늘 것이란 분석입니다. 여기에 앞으로 인건비나 기름값까지 오를 경우 손실보전금은 훨씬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송혜림입니다.